지금 싱가포르 와서 거의 처음으로 제대로 바다를 보는 그치. 거지. 아니 내가 왜 이렇게 많은 거지? 다 크래프트로 나갔네, 칠리 크랩아 그런 거라고? 약간 장아찌랑은 좀 다른 냄새 아이가 15km 해안을 따라 펼쳐진 이스트 코스트 파크. 여기는 해수욕장부터 캠핑장까지 모여 있어 나들이 장소로 사랑받는 곳이다. 아 바닷바람 맞으며 자전거 타면 참 좋겠네. 라인으로 하는 거봐 봐. 기계로 움직이네. 보트로 타는 게 아니고. 우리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잡고 하여튼 따로 가주는 대로 가는 거네, 그러면. 오, 오. 오, 오. 아 근데 오, 저거 바... 하다가 놓치면 어지러 행기고. 빠지야지. 아니, 놓치면저기계가다 돌아오냐고. 스릴 넘치는 웨이크보드 타는 방법은 간단하다. 넓은 호수에 우뚝 서 있는 케이블 장치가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할 때 연결된 줄을 잡고 물살을 가르면 끝. 장애물을 넘는 상급자 코스를 포함해 수준별로 코스는 다양하다. 야 스무살이 오. 야오오 성공했네. 마이드 갈것 같아. 오, 오 멋있다. 자 타보자. 우리도 저 정도는 타겠지. 우리가지만 나 그렇지. 나는 저 정도 탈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왜안 되는데? 자신도 못 되네. 어. Hello. Hello. Hi. Hi Can I take that ski? Yeah, I just need you both to actually p l l up the waiver form. Um. Um. relationship to participant you're missing have you tried this before no never so you could no okay so you're a beginner so i will need your left hand please your left hand sorry it's okay it's okay it's so you fine your left hand Monkey? Oh. Monkey? Oh. Hi Monkey. So, so first time. Yes. So first time. l e a the b o k t o g e t a v e the b a yeah. 아, 이거? 도전을 알고 시키는 게아니구 아, 뛰는 건데 그냥. 바로 이렇 아, 맞아. Look in front, do not look down. Okay. The more you look down, the more you fall. 아, okay? 바로? Oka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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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now, now go. No, no. 哦、oh, oh. oh, yeah. yeah. huh? yes. uh！哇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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uh, and g yeah. 아 일로 걸어 걸어오는가 봐요 what what w h uh, a 아재밌 d e yeah. 어내 바로 타던다 yeah. yeah. <laughs> 이거 진짜 끊겠다야 이거 신발은뭐 고정하는 게 아니네 어디가 어디가 어가어가자가 어쩌네. 야, 거데나 출발을 받아 바로 깔았잖아. 나 조금 더더도 보였다가 이리로 가서 그러

무게중심을 잘 잡아야 한다고 어? 경국이, 동혁이 잘 보고 있지? 오케이 레고 고고고 고고고 나왜이니다 아빠가 여기서 가짝 일어납니다 일어났다고 아, 진짜 잘잘 아... 아이 ㅋ ㅋ ㅋ 나 ㅋ ㅋ c l 다 y 되게 static с 한아신� е 이렇게 받아줘 好 <hel>，妈马超，好，前进，好、huh kind of，前进，哇，哇，哇，加油！ Back home behind boat. Oh, oh, i back the easy. Just sit down. You are not Safety. Relax. relax. want to go to your right? Huh? Here. So, yeah. you go to my right? This way. Then you go to your right. 리소에 오비오랩스. 어. Your 아 okay. 예, 또 고정을 확인해야 예, 예. 되네. 와, 야, 정강이 너무 아프네 예 예, 어, 예, 예. 예, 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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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받는 느낌 나네. <웃음> <웃음> 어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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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드에 온몸을 맡겼던 시간 체력 수모가 많고 힘들어도 계속 도전할 만큼 두 사람은 오전 내내 웨이크 보드에 빠졌다